주말 등장. 21세기는 디지털이 고도로 발달한 사회잖아. 모든 문서를 컴퓨터에 저장하고 또 온라인으로 문서를 주고받지만 일본 관공서는 아직도 수기로 문서를 작성하고 팩스를 애용한단 말이야. 일본은 왜 이렇게 아날로그에 집착하는 걸까? 먼저 일본은 자연재해가 자주 발생하는 편이잖아. 2011년엔 세계적인 규모의 지진이 발생하기도 했고 이외에도 크고 작은 지진이 굉장히 자주 일어나거든. 그래서 혹시 모를 사태를 대비해 문서나 중요한 정보를 저장 장치에 보관하는 것 대신 아예 안전하게 아날로그로 남겨두는 거야. 두 번째는 이미 이렇게 살아와서 변화하지 않는 건데 지금은 아날로그가 구시대의 산물이지만 딱 일본이 발전하던 버블 시대엔 문서로 깔끔하게 뽑아서 정리하는 게 엄청난 신기술이었단 말이야. 그렇게 당시 일본의 모든 인프라는 아날로그를 중심으로 발전하게 됐어. 하지만 다들 알다시피 버블은 펑 터져버렸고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발전해야 할 시기에 경제 성장이 멈춰버리면서 지금까지 아날로그로 살아가고 있다고 추측되지. 또 일본 대다수 인구를 차지하고 있는 고령층은 아날로그가 익숙하기 때문에 쉽사리 디지털로 변화하기 힘든 상황이야. 일본 정부는 뒤늦게 디지털청도 세우고 2015년도 말이 되어서야 우리로 치면 주민등록번호인 마이 넘버도 교부하고 있어. 실제로 아날로그 감성이 어느 정도냐면 기상캐스터가 구름을 손으로 옮기고